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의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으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더사랑교회가 주님의 은혜 안에 부흥하여 나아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해 주시고 목장교회가 부흥하고 믿지 않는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리며 또 지역구제와 해외 선교에 있어서도 항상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해 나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작정된 헌금이 주님의 나라 확장과 또 선한 사역을 위해 다음 세대를 세워 나아가는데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이상의 결실을 맺으며 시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연약함과 질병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주변의 성도분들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세계 열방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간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만남의 내용으로 계속됩니다. 어제 본문에서 어떻게 끝났냐면은 여자가 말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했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라 하니까 그 여자가 즉시 어떻게 했는지 이제 오늘 본문으로 연결되는데 우리 다 같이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여자가 어떻게 했다고 나오냐면은 물동이를 내려놓고 즉시 이 동네로 달려갔다고 합니다. 이 부분 좀 어떻게 보면 좀 뜬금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그 메시아다 하시니 그 말을 듣자마자 여인이 초스피드로 마을로 달려갔다는 것이죠. 근데 이 여인은 메시아를 만났는데 왜 메시아를 내버려두고 마을로 달려갔는가? 예, 동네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그런 것입니다. 메시아가 저기 있다. 이것을 알리려는데 초집중한 나머지 어, 예수님을 내버려두고 그렇게 달려갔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좀 의아한 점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사람들과 마주치는 것, 사람들과 만나는 것을 피해서 이 뜨거운 대낮에 우물가로 나온 것이었습니다. 대낮에 해가 쨍쨍 내리쬐서 아무도 나오지 않을 그 시기를 틈타가지고 굳이 나온 것이었는데, 예, 사람들을 피해서 나, 다니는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지금 자진해서 사람들이 있는 곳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달려갔다라고 나오죠. 이 땡볕에 사람들을 피해서 우물가까지 수고해서 나온 것은 이 물동이를 가지고 마실 물을 구하기 위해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먹고 사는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물동이를 내팽개치고 달려갔습니다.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만 봐도 어떻게 했냐면은 자기 배와 그물을 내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하지요. 생계수단을 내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여자도 지금 그렇습니다. 자기가 먹고 마실 수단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물동이를 내버려두고 마을로 달려갔다는 것이죠. 이때 제자들은 또 어떻게 하고 있었는가 하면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제자들이 잠시 자리를 비웠다가 예수님께로 돌아온 상황입니다. 그런데 멀리서 보면서 오는데 예수님께서 왜 낯선 여자와 대화하고 계시니? 예, 좀 이상하게 봤던 것입니다. 요즘에는 낯선 남녀가 서로 만나가지고 이야기하더라도 그럴 수 있거니 하지만 당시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아무도 없는 우물가에서 예수님이 어떤 여자와 이야기하고 있다. 이거는 좀 수근수근할 만한 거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궁금해가지고 이십칠 절 중간에 보시면 나오기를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고는 싶었지만 묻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뭔가 예수님께서 금기시된 일을 하신 것 같기는 하지만 감히 예수님의 권위에 맞서서 따지지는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이 뭐라고 했느냐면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음식을 청하였다는 것입니다. 제자들 나름대로 예수님을 잘 섬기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삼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예수님 말씀에 됐다, 나 먹을 거 이미 있다 하는 말씀이고요. 그러자 제자들이 수군거리기를 삼십삼 절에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했다고 나오죠. 근데 진짜 예수님께서 혼자 드실 것을 잘 숨겨 놓으셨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양식이 무엇인지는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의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의 양식은 뭐냐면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하나님의 뜻이 잘 이루어지는 게 이게 예수님의 참된 양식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또 무슨 뜻인가 싶은데 쉽게 말하자면 이런 뜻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있으니까 내가 진짜 안 먹어도 배부르다. 우리도 종종 그런 말 하지요. 정말로 마음이 뿌듯해지는 만족스러운 광경을 보고 있자면은 안 먹어도 배부르다 하면서 만족을 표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예수님도 지금 비슷한 경우신 것 같습니다. 지금 뭘 보시고 그렇게 만족하시는 거냐면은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나오기를 이십구 절에 여자가 마을에 가서 저기 그리스도가 있다라고 알렸고요. 삼십 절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예수님께 나오고 있는 그 광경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광경을 보시고 이미 배불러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멀리서 오시는, 오는 그들을 보고 말씀하시기를 예, 삼십오 절 하반절에 보시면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라고 합니다. 저들을 봐라. 저 알곡들을 모아들이니 그들을 거둠이 기쁘지 않겠느냐 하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하고 계신 예수님의 감정과 표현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어떤 감정으로 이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예수님의 입가에는 아주 만족스러운 미소가 걸려 있었을 것입니다. 또 뿌듯함과 또 감격에 찬 떨림이 예수님의 목소리 가운데 전해졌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무슨 대단한 일이 벌어졌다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좋아하시고 만족스러워하시는 걸까 싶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별일도 아닙니다. 이들은 유대인들이 무시하고 깔보는 천하게 여겨지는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별로 그렇게 세상에서 대단한 자들도 아니고 특히 이 여인은 그 사마리아 사람들 중에서도 사람들이 피하고 아주 말종으로 여기는 그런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메시아를 만나서 변하고 있는 그 광경, 그리고 그 여인으로 인해서 사마리아 주인, 주민들이 예수님께 나오고 있는 이 광경, 이것이 예수님의 시야에는 그토록 아름답고 만족스러운 광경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보실 때 다른 게 아니라 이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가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돈 많은 사람, 잘나고 뛰어난 사람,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고 우러러보는 사람, 이런 사람이 복음으로 나올 때, 야, 이거 진짜 대단한 일이다. 사람들이 박수치고 열광하고 하는데 예수님은 지금 그런 기준이 아닌 것입니다. 가장 하찮고 못나고 부족한 한 사람이 주님을 만나서 나오게 될 때 이렇게 기뻐하시고 만족스러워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예수님께 나왔다 할지라도 이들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고 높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기뻐하셨던 것인가 하면은 아직 그것도 아닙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저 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과거를 다 알아맞추신 그냥 대단한 분 정도로 여겼을 거고요. 삼십구 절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자의 과거를 알아맞추신 걸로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더라라고 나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조금씩 더 듣고 깨달으면서 야, 이분이 진짜 이런 분이시구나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우리 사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님이 그 마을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거기서 이틀 동안 머물렀다고 하십니다. 예, 이틀 적지 않은 시간이고요. 사실상 유대인의 관점에서는 이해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아, 선생님이 지금 누구랑 머무셨다고? 아, 사마리아 사람들이랑 머무셨다고? 하고 깜짝 놀랄 부분이고요. 유대인들의 관점에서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같이 있어서 안 되는, 상종도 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이틀이나 머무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이틀이 절대 시간 낭비가 아니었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이틀을 보내고 나서 뭐라고 했는지 우리 다 같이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머물면서 예수님이 그저 이 여인의 과거를 알아맞추는 그냥 용한 선생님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세상의 구주인 줄 알게 되었더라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일입니다. 이들에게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이틀 동안의 시간이 정말 천국과 같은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이 버림받은 곳, 아무도 소망 없다고 여기는 사마리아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가 오셨다. 그리고 이분이 진정 세상의 구주시다 하는 고백이 그곳에 가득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예, 안 먹어도 배부르다. 나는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때 배가 부른데 지금 진짜 배부르다 하신 것이었고요. 이 일이 이루어진 곳이 어디였는가? 이 사마리아의 한 작은 마을이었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비록 사마리아가 당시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소망도 없는 곳으로 여겨졌지만 주님께서는 사람들이 기피하는 곳, 이 소망이 없는 곳에 머무시기를 기뻐하신다는 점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소망 없는 곳이다 할지라도, 이 작은 자라 할지라도 한 영혼이, 세상의 작은 자들이 주님을 만나서 주님을 알아보고 돌아오게 될 때에 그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여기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도 한 영혼을 귀하게 여김으로써 세상의 수많은 잃어버린 자들을 주님께로 인도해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서 나타나 있는 이 광경이 아, 정말 주님께서 안 먹어도 배부르다 하실 정도로 뿌듯하셨던 이 광경이 우리 마음에도 큰 은혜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주님께서 이런 분이시구나. 주님께서는 이 광경을 가장 기뻐하시고 가장 뿌듯하게 여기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될 때에 아, 우리도 이렇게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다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에 잃어버린 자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우리의 얼마나 큰 사명인가, 이것을 돌아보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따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아, 안 먹어도 배부르다 하실 정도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또한 큰 기쁨이 되고 만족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잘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마음을 뿌듯하게 해드리는 우리 더사랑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